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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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짜잔. 짜잔. 이 저희 누나가 만든 거야? 저가 만든 거야? 짜잔. 저가 만든 거 멋있죠? 짠. 철대. 아, 이게 가끔 빠지는데 그런 주의 상황이 있기는 한데, 짠, 광선검 두 개, 하나, 둘, 그리고 딱 짜잔. 이쪽에서는 전투기로 바로 갈 수 있는 짜잔. 사람 죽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. 딱 이게 딱 이렇게 떼기만 하면 돼요. 아, 아, 아. 이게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서 이걸 조용을 안 할 때 이렇게 하고 있고, 아, 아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꽂아요. 꽂은 다음에
너가 만든 거야?
응. 이게 있죠? 이쪽에서 싸울 때는 딱, 딱 이걸 닫고 이쪽에서 에, 그냥, 그냥 사람 안 되고 이쪽으로 날라온다. 그러면 이렇게 그냥 전투기, 전투기 그냥 타, 타고 날라가는 거예요. 근데 딱 세 명이 탈, 아니 딱, 어, 잠깐만. 다섯 명이 타 있어요. 다섯 명이 딱 이렇게 다섯 명이 되죠. 여, 여, 여기에 안 돼.
이거 봐요. 이쪽에서 딱 이쪽 조종사가 딱 이렇게 탄 거예요. 그 다음에 옆에 한 명, 그 옆에 한 명, 그 뒤에 한 명, 그 한 명 어디에? 바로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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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위에 한 명 <laughs> 뻥이고, 한 명은 하늘나라에 한 명 뻥이고, 정답은 계란 후라이. 한 명 차이 탈 때는 바로바로 여기. 근데 네 명 더 탈 수 있기는 해. 여기, 여기. 그 다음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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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아니네. 이만큼 탈 수 있네. 흠, 이쪽에 이렇게 있죠? 이쪽에 얘 공중부양하고 있는 얘. 한 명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한 명 해가지고 딴딴따라다다다.